뭐, 뭐, 돈이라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자, 몽유병인가요? 자, 그냥 하염없이 걸어가고 있는 그로우 선수. 또 있거든요.
<laughs>
네, 점점점. 자, 가까이 가고 있는 리오. 앞에 아리! 아리, 아리.
갑자기 나타난 아리아리.
아, 쓰리, 쓰리. 아, 리오 잡혔습니다.
아,
자, 일 대 일입니다. 아리, 아리냐. 아, 아, 둘 다 피가 모자라.
둘 다 피가 없어요.
아,
아리.
세이브를 따네요.
아, 구 대 삼.
세이브 라운드를 땄네요. 이거 뭐, 불행 중에, 불행 중 다행이죠, 이거는.
네, 구 대 삼. 자, 슬슬 다시.
구 대 삼으로 앞서가는 루나틱하이입니다.
네.
지금 뭐, 테러 사이드에서 지금 구 점 땄으니까 뭐, 여기서 점수 안 내도 루나틱하이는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네, 이렇게 잡은 거죠.
네. 네, 그렇지만 조금 유리해 가고 있기 때문에 점수 더 따가지고 후반에 부담을 줄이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럼요.
나 신화의 전진. 네, 가르시아. 가르시아 글로. 가르시아 선수 글로 잡았고, 비엠 잡았고. 아, 좋습니다. 나이스 샷. 어, 트레인 밑으로 살짝 콩. 아, 두 명 잡는
아,
어, 겹쳤어요.
옥주, 옥주. 옥주 선수 이 킬을 해냅니다.
옥주 선수, 유옥주 선수, 누나가 옥주현.
네.
어,
어, 나름 흥미스럽네요. 네.
<laughs> 유신님한테 배운 그런 개그인데,
네. 저한테 배우면 굶진 않아요.
안 먹혀요, 이거.
네.
네, 지금 클리퍼 선수랑, 네, 어, 클리퍼 선수랑 지금 한매 선수 누구죠, 테러?
네.
지금 A 사이트 완전 많이 밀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뒤치기 말고 확률이 되게 많거든요.
네. 자, 이 대 이 상황인가요? 자, 이 대 이 상황인 거 아닌가요? 삼 대 이입니다. 어, 어떻게 해야,
어, 지금 표 선수 지금 냄새 맡았는데요. 지금 천천히 사운드 죽이고, 표 선수가 이거 처리할 것 같은데.
네. 자, 조심스럽게 들어가는데요. 다 이겨보자.
아, 네, 그렇죠. 표 선수가 처리할 것.
클리퍼. 이가, 나이스 샷. 구 대 사.
네, 구 대 사로 그래도 한 점 더 따서 그렇게 좀 쫓아가는 느낌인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유리한 위치에 있는 루나틱하이입니다.
네. 네, 구 대 사. 네. 네, 구 대 삼이군요. 아, 구 대 사가 됐군요.
구 대 사가 됩니다.
자, 구 대 사, 형은 구 대 성. 네. 분위기가 좀,
<laughs>
와,
네, 잠을 빨리 깨야 됩니다, 우리가. 자, 구 대 사. 이렇게 길진 몰랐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 네다섯 시 줄 알았던 게,
아이고. 네, 저는 뭐 지금 엉덩이가 붙었어요, 의자. 의자에서 아주 그냥. 네.
아,
자, 오, 자, 이번에 구 대 사까지 지금 또 다시 추격. 그 점, 일 세트에서 추격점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좀 빨리 다가왔거든요. 이때 뒤집어 엎어 까야 돼요, 이 순간에.
여기에 구 대 육으로 끝나고 또 분위기 타서 또 이 프로젝트 케이알이 고초판까지 딴다면은 정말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은데 뭐 그거는 해봐야 알겠죠.
네. 네. 그렇죠. 달보면 모르나요? 해봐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아,
어, 저 던지고.
역시
너무 졸려요.
네.
지금
잠에서 깨야 됩니다.
슬리핑 할 시간이죠. 자, 던지고.
던지고
아, 한 번 더 페이크성 공격을 하고 있네요.
네, 던지고.
시도를.
네. 자, 트레인.
육, 삼 번을 뚫으려고 하고
자, 들어가죠.
음.
자, 비엠 선수와 프로 선수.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삼 번 나왔습니다.
자, 마창을.
삼 번 나왔습니다. 이거에 또 당하나요?
아, 옥주 선수, 옥주, 옥주, 옥주 선수 잡혔고요.
이거에 또 흔들리나요?
아, 이거 심각한데요.
십 번, 육 번이거든요.
아, 클라우스 에너미 가르시아.
저렇게 나와도 상관없죠. 육 번이 나오면은.
네. 자, 다시 한번, 아, 트레 밑으로.
이제 들켰어요.
네, 네.
선수 위치 다 파악됐으니까요. 상관없습니다.
십 퍼까지 다운이죠? 육 번에.
자, 다시 한번 멀리서.
아, 또 잡아버리네요.
아리 선수가 크리퍼 선수 잡았고요.
십 번은 뒤쪽에 있고 오 번 뒤로 가는데, 아,
아, 이번에 삼 대 일입니다. 아, 잡으면서 구 대 오까지 또 바짝.
아리가또 선수가 지금 몇 킬이나 하고 있나요? 지금 꽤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리가또 선수가 십오 킬 구자이네요.
어, 십오. 네, 십오 킬 구다이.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선수.
전반전 막판입니다.
네, 이제 이 한 경기만 더 따낸다면 후반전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일 세트에서는 전반전 점수를 너무 많이 잃었기 때문에 후반전에서 네, 치고 올라가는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아, 삼 번 패스트.
자, 이번 전반전 점수를 좀 많이 따놓는 게 좋겠습니다.
러쉬를 들어왔어요. 루나틱.
아, 아리아토!
아,
러쉬에 들어왔어요.
아, 러시엔 졌어, 아들. 자, 오, 오 선수.
지금 저희 많이 졸린 것 같습니다.
네, 노래.
많이 졸린 것 같습니다.
자, 료 선수 잡혔고요.
아, 이거는 루나틱하이의 나이스 러시네요.
가르시아 옥주 잡았고.
그냥
아, 사 대, 네 명 살아남았고, 한 명 살아남았습니다. 아, 십 대 오로.
아, 어때요?
아, 전반전, 이 세트 전반전을 마감 짓습니다. 십 대 오. 자, 이제 진영을 바꿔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러리스트는 프로젝트 케이알, 그리고, 아, 시스템, 네.
카운터 테러리스트는 루나틱하이.
루나틱 카이. 루나틱 카이 육 라운드만 따내면 경기 마감시킬 수 있어요. 네.
저쪽 판은 어느 팀을 따느냐가 이제 분위기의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일단 준비를 하고 있고요.
시작됐죠?
네, 진열 바꿔서 시작합니다.
지금 바닥에 낙사하고 있죠.
네. 사랑한다, 길자야. 자, 들어갑니다. 자, 우리 이성재 해설도 반지를 꼈어요. 여자친구가 있다는 얘기죠.
예, 지금 왔어요.
오, 어, 저 할머니가요?
지금
아, 누구? <laughs> 알겠습니다. 아리아리 선수입니다.
아, 영, 센터를 과감하게 나오네요.
아, 좋습니다. 가르시아 잡았고, 아리 비엠 잡았고요. 주고받고.
어, 폭탄 맞았지만, 아!
아, 자, 클레퍼 선수 잡았습니다. 표.
요즘 선수들이 이것만 연습하네요. 왜 이렇게 포착포착 잘 뛰어다니는지 이거 어려운데.
네. 아, 나이스 샷. 글로 잡았습니다. 아리.
반응 속도가 정말 빨라지고.
오늘 아리, 아리오 선수 잡혔고요. 옥 선수에게.
옥주 선수도 정말 빠르네요, 빠르기는.
네.
삼 대 이입니다. 삼 대 이. 십 번은 바뀌었고요.
삼, 삼 대 이 상황입니다.
이건 뭐 거의 이겼다고 봐야겠는데요.
어, 맞죠? 아, 사라, 잡아라! 살짝 피해자, 아이고야! 옥주 잡았습니다. 어!
아, 이걸 또 첫 판에 따내네요.
자, 십 대 육이 됩니다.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는.
아, 그렇습니다. 우리를 죽일 셈인가요? 네. 케이알팀이 잘해서 명승부가 되는데, 뭐, 당연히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인가요, 정말?
글쎄요.
<laughs>
뭐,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정말 눈깔이 빠지겠습니다.
메이저 관계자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말할 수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아, 자.
처럼 빠르게 나가네요. 프로젝트 케이알팀.
자, 그렇습니다. 자, 센터 쪽으로, 자, 빠르게 들어가는데요. 조심조심.
어, 네요.
아,
네. 자, 밑에 쪽. 자, 가르시아 선수 글로우 선수 잡았고요. 아, 옥주 에나미! 아리 선수. 아, 백 어택 가르시아, 크리퍼 잡았고. 아, 에스페란도 이 대 영. 오, 좋습니다. 십 대 칠까지 따라갑니다. 테러리스트, 프로젝트 케이알 이 대 영까지. 예, 후반전 따라갑니다.
자, 이대로 가면 이제 무난하게 십 대 팔.
이번에 영 번에다 폭탄을 까고 다 덮치는 모양인데 지금 영 번 빨리 빠져야죠. 빨리 빠져야 됩니다.
네.
괜히 죽어서 총기를 주면,
아, 일, 삼 번에 네 명이
아, 십삼 번 많은데 십삼 번으로 가나요?
가네요.
네, 아, 리오표 선수 두 명 잡았고. 아, 비엠 선수 잡았습니다. 노엘.
아, 이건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 힘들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프로젝트 케이알.
네. 자, 사 대 삼 상황이네요. 아리 선수가 크리프 선수. 아!
네요.
아리 선수 잡혔고, 노엘 선수가 옥주 선수 잡혀서 삼 대 이 상황. 상황, 상황. 상황버섯. 나, 먹고 싶네요.
아, 삼 대 이네.
자, 이제 두 해설들이 이제 뭐 제가 무슨 말 하든, 이제,
그냥
<laughs>
자, 우리 유에서는 어떡합니까? 어쩌란 거니? 그렇습니다. 지금 뭐 잠깐 그 사실정 좀 만나고 오셨대. 자,
아, 이거
아, 이거 세이프한 이거 지나요?
나요.
가르시아 선수 잡히고요.
자, 노엘 선수 혼자 남아서 외롭게, 아, 에너지도 잡습니다.
아,
아, 세이브를 지면서 이 대 일에서 십일 대 칠이 됩니다.
아,
십일 대 칠.
분위기가 프로젝트 케이알 쪽으로 넘어왔다가 다시 한번 세이브를 지는 바람에 루나틱하이한테 다시 한번 넘어가게 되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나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쉬움이 남네요. 자, 다시 한번 우르르 나오고 있는 루나틱하이, 아, 프로젝트 K, 아, 프로젝트 K라면 자꾸, X, 아, 케이알.
세이브를 진다는 건 팀의 엄청난, 정말 쉽게 말하면 말린다고 하죠.
네. 네. 네, 그렇죠. 어, 지금, 어,
아, 선수들, 이, 지금, 오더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방금 같은 경우는 뭐, 청기류가 세 명밖에 안 나왔는데, 꼭 굳이 이렇게 무료 청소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거를 말린, 그, 말렸다는 그 표현을 한 건가요?
네. 네.
이거 너무, 너무 판정을 노렸는데요?
네, 십이 대 칠입니다. 다시 또 점수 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판 세이브하죠. 사 번으로 나가네요.
네. 자, 좋습니다. 팔짝 뛰고요. 자, 정면에서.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요?